유명 작가, 전 보건복지부 장관, 전 국회의원, 현 노무현재단 이사장. 이 정도면 뭐 눈치채셨을 것 같습니다. 어, 사실은 서울대학교에서 경제학을 전공했고
일 인 가족에 백만 원 갖고는 큰 효과 안 나요. 액수를 올려야 된다. 그건 이제 일 인당 백만 원 정도. 일 인당 백만 원 정도 오십조 원 규모. 그냥 일 인당 백만 원씩 다 풀라는 거예요. 풀고 이거를 금년 연말정산, 내년 종합소득세 신고를 할 때 과세 표준에 이 액수를 얹으라는 거예요.
그 독일 유학도 경제학 공부를 위해 다녀오신 분이기도 합니다.
Ich habe schon, schon mal Sie gesehen auf dem Zug. Im K T X.
Wirklich?
Ja.
Auf dem Weg nach Busan?
Ja, Sie, Sie, Sie waren sehr beschäftigt.
좀 솔직하게 말씀드리자면은 진중권 교수님보다 발음이 좀 더, 더 좋으세요.
국민들 좀 그만 피곤하게 하십시오.
피곤해도 지금 안 하면 나중에 굉장히 더 피곤해집니다. 초등학교 일 학년인 이천 년생부터는 나중에 노동시장에 진입해서 한 이십 년 동안 열심히 보험료를 내고 나면 나머지 자기가 받을 때까지 이십 년 동안은 돈이 하나도 없기 때문에 자기 소득의 한 삼십 퍼센트 정도를 보험료로 납부하지 않으면 연금을 지급할 수 없게 된다. 이것이 근본적인 문제이고요. 뭐뭐 도입했죠 그때? 그때가 이제 기초연금 만들었고, 음.
기초연금.
그다음에 장기요양보험 음. 그때 했고요. 암 환자, 중증질환자 본인 분담금 오 퍼센트로 낮추고 오 세 이하 아동들 뭐 입원 치료비 무료로 해주고.
네네네.
이런 얘기 하잖아요.
그렇죠.
정치 복귀 안 하실 거냐? 왜 이렇게 봉사 정신이 없느냐? 정말 실망스럽다.
저는 하라고 그러면 할 것 같아요. 국민을 위해서, 국가를 위해서. 예. 한번 일 년 이 개월 정도 희생하는 거죠. 국가를 위해서, 국민을 위해서 한번 하려는데 안 하면 어떡해요.